안녕하세요. 평일 점심 시황을 전해드리는 직장인 트레이더 완전마구입니다. 오늘 점심 시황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비트코인은 어제 분석에 의해서 어, 여러분들과 함께 시세를 살펴보았는데요. 어제 점심시간 어, 약 내려 조금 내려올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드렸으며 오후 시간대부터는 시세가 상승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현재 시세는 어느 정도 어, 회복을 한 상태인데 실제적으로 완벽하게 회복이 되었다 라고 평가를 할 수 있는 라인은 천백칠십오만 원, 이 라인을 넘겨주어야 합니다. 하지만 현재 단기적 흐름 한 시간 봉입니다. 예, 현재 보시는 봉은 한 시간, 한 시간 봉인데 한 시간 봉의 어, 흐름상 거의 고점에 다다랐다. 어, 하지만 아직 슈팅 기회는 남아 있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기 때문에 어, 아마도 천백칠십오만 원 선, 이 선까지 올라가 준다면 한번 저항을 받고 내려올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오늘 좀 눈여겨보셔야 되는 코인들이 있는데요. 에이다 그리고 어, 스텔라루멘, 이 종목들을 조금 유심히 살펴보셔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어, 어제 분석, 그 다음에 지난주 지속적으로 에이다와 어, 스텔라루멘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때 에이다 종목 같은 경우 백 원을 넘어서는 일봉 마감이 되면 어, 어느 정도 우리가 잡아볼 수 있는 라인들이 생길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드렸으며, 오늘 어, 고가 기준으로 백 원을 넘기고 나서 약 백구 원까지 올라주는 어, 어느 정도 좀 우리가 먹을 수 있는 라인까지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지표상으로 어, 거의 고점에 다다랐다는 것을 어, 한 시간 봉이든 어, 일봉이든 한 시간 봉이든 어, 알 수가 있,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어, 어느 정도는 이 에이다 종목 들고 계신 분들이라면 어, 지속적으로 조금 흔들기에 어, 조금 흔들기, 흔들기 하는 모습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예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이유 자체가 에이다 종목 지금 한 틱당, 자, 한 틱당으로 보겠습니다. 에이다, 에이다 한 틱당 어, 가격이 거의 일 퍼센트에 육박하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에 에이다나 백 원이 딱 넘어가는 종목들은 업비트에서 한 틱당 어, 일 퍼센트의 수익률을 얻을 수가 있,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종목들의 재차 어, 그 자금들이 모일 수가 있어서 또 에이다나 스텔라루멘 같은 경우에는 어, 단타꾼들이 많이 접근할 수 있는 종목이 됩니다. 어, 한편으로 생각을 하면 우리가 이천십칠 년 말 불장 때 사실상 리플이라든지 에이다, 스텔라루멘, 어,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스튼튼 이 네 종목을 가지고 어, 그 불장의 상승을 이루었다라고도 이야기를 할 수가 있거든요. 어, 그때 당시에 엽전주가 동전주가 되고 엽전이 동전주가 되고 동전 돈 아유 말이 왜 이렇게 꼬입니까? 동전주가 재차 지폐주가 되면서 아직 안 올라갔던 어, 동전주까지 전부 다 지폐화가 될 것이다. 이 흐름으로 그때 당시에 어, 가격이 매우 상승, 상승했던 것도 있기 때문에 어, 우선은 에이다나 어, 스텔라루멘 이 종목들에 대해서는 조금 더 한 번 더 어, 유심히 조금 더 살펴보셔야 합니다. 에이다 같은 경우에는 방금 전에도 이야기 드렸지만 어느 정도 고점이라는 신호를 보여주고는 있지만 그렇다고 하여도 어, 조금 더 상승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한 틱당 이런 식으로 좀 그 호가창에 한 틱당 일 퍼센트가 넘어가는 종목들에는 어, 관심이 많이 쏠릴 수 있다. 그래서 어, 덤핑도 잘 안 나올 수가 있고 한동안은 이 시세에 머물 수도 있다는 것을 생각해 주시기 바라며, 스텔라루멘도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텔라루멘은 어, 일봉상은 아직도 상승의 힘이 남아 있지만 어, 단기적으로 어, 거의 고점에 다다랐다는 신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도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이라면 조금 더 신경 써서 트레이딩을 하셔야 될 것으로 보이며, 어, 만약 내려오더라도 구십팔 점 이 원 근처, 이 근처는 우리가 한번 정도는 재차 한번 더 진입을 해볼 수 있는 라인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어, 제가 지금 이벤트가 하나가 있는데요. 여기 에이프로빗이라고 여기 가입하시면 현금 일만 원을 줍니다. 이 거래소 아, 안 쓰셔도 돼요. 그냥 뭐 이런 이벤트 있으면 한 번씩 가입하셔서 그냥 공짜로 주는 거니까 한 번씩 받아 가시길 바라며 댓글로 어, 제가 이 가입 링크를 드리겠습니다. 이 가입 링크는 제가 드리는 인플루언서 전용 링크, 전용 링크를 통해서만 가입하셔야만 어, 일만 원이 지급이 되고, 가입 후 케이와이씨 이 단계 휴대폰 인증까지입니다. 휴대폰 인증까지만 하시면 어, 한 달 이내에 일만 원이 지급됩니다. 지급되고 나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점심 시황 이것으로 마치며, 저녁에는 어, 아마도 영상 업로드가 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뭐 또 시세의 급작스러운 상황이 일어나면 제가 언제든지 여러분들과 함께 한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 어, 또 오늘도 활기차게 즐거운 성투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